다발 지역입니다.
어우, 와, 오, 어우, 제가 <laughs> 지금 스포츠 모드거든요? 오우, 뭐지? 아, 솔직히 오기 전에 이 제, 저도 이렇게 차에 대한 정보를 좀 다 보고 시승을 하면 훨씬 좋잖아요. 그리고 옆에 이제 카 마스터님께서 계신 것도 아니고 혼자 해야 되니까 코로나 시대에. 그래서 그래서 리뷰를 좀 보, 보고 왔는데 좀 이렇게 이 가격에 이 차를 이런 이런 반응들이 대부분이었어요.
사고 다발 지역입니다.
별로 추천드리고 싶진 않다 뭐 이런 반응이 대부분이었는데, 어, 물론 좋은 리뷰도 있었어요. 예, 그래서 나- 저는 이제 아, 좋은 리뷰를 보면서 이렇게 빨아주는 리뷰를 보면서 아, 이거 현대차한테 또 뭐 먹은 게 있나 뭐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<laughs> 오, 달리는 거 한번 달려보시면 지금 느낌이 확 다릅니다. 제 아이오닉 파이브도 타봤잖아요. 걔도 되게 잘 달리는 편인데 걔는 좀 더 소프트하고 좀 편안한 주행에 그 맞춰져 있고, 얘가 스포츠 모드에 놓으면은 얘는 미친놈이 됩니다 갑자기. 와, 이건 이게 말이 되나? 이렇게 갈 수 있나? 차가? 어. 이야, 멈추는 거는 뭐. 와, 어휴. 아, 좀 달리면 무서워요. 예, 달리는 거. 와, 이건 거의 스포츠카 수준인데? 이 정도면? 아, 아, 역시 근데 좀 무거워서 <clears throat> 이게, 이게 약간 그 뭐라 그래야 되나, 차선을 바꾸거나 코너를 돌 때 되게 좀 꿀렁거림 때문에 좀 이렇게 몸살이게 돼요. 더 이상 밟지 않고. 어, 일단은 자, 에코 모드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에코 모드로 하면은 에르고 모션 시트 때문에 이게 확 풀리네요. 어, 좀 뭐 딱히 달릴 데는 없으니까 지금은 어, 약간 차선을 좀
오른쪽 커브에 주의하세요.